안녕하세요. 유산청소 운동을 하며 오십억을 벌게 될 오십억입니다. 다들 일상생활에서 유산청소 운동을 하고 계시죠? 열심히 하세요. 근손실 납니다. 자, 지금 뭘 하고 있냐? 입주 유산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제가 여기 들어와서 할 건 아니고요. 에어비앤비 같은 예약 플랫폼에 등록을 해서 숙박업으로 돌릴 계획입니다. 차이슨 유산소 머신까지 구매해서 아주 깨끗하게 반딱반딱 만드는 중입니다. 여기가 해운대역에서 한 이 분 거리쯤 되나? 초역세권에다가 바다까지 보입니다. 그리고 저 홍보하는 중입니다. 요즘 영상이 늦는 이유였습니다. 여기를 어떻게 꾸밀까? 어떻게 만들어야 막 오십 개 만들 수 있을까? 하루 종일 구상 중입니다. 이케아도 여러 번 돌고 있고 한샘, 리바트, 에이스, 백화점 안 가본 곳이 없습니다. 와, 근데 백화점 가구는 어마어마하대요. 침대가 괜찮은 게 있어서 봤더니 얼마인 줄 압니까? 이천칠백만 원. 이런 거 사는 사람도 있습니까? 이건이라도 잠깐 고민할 것 같은데. 일단 티비를 최대한 큰 걸로다가 넣고 스피커도 홈시어터를 설치해가 진짜 영화관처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홈시어터를 보러 다녔는데, 음, 그거는 제가 나중에 엘씨티 갈 때 그때 보여드리겠습니다. 너무 비싸. 그래도 대체할 만한 것을 구하긴 했어요. 기대해도 좋습니다. 아, 근데 살 게 너무 많아요. 침대, 소파, 식탁, 화장대 등등등등. 돈 나갈 거 생각을 하니 앞이 깜깜합니다. 하지만 진짜 이번엔 맘먹고 투자 한번 해보겠습니다. 투자한 만큼 돌아오지 않겠어요? 아닌가? 지금 보이는 곳이 거실인데 왼편에 바다 보이십니까? 거실뿐만 아니라 모든 방에서 바다가 다 보입니다. 아, 이걸 실제로 봐야 하는데 진짜 괜찮은 view예요. 진짜입니다. 제 드래곤볼 걸게요. 아, 그리고 view뿐만이 아니고 장점들이 정말 많습니다. 옥상도 이용할 수 있고, 이거는 나중에 따로 한번 찍어서 올려보겠습니다. 장점 같은 것들 다 모아서 한 편 찍어봐야겠다. 와, 근데 내 청소 진짜 열심히 한다. 이래 열심히 하고 있는데 영상도 안 봐주고 홍보도 안 해주진 않겠지. 코로나 때문에 정말 정말 힘든 시기이고 이 시기에 숙박업 하는 게 맞나 싶은데 손님께서 오시면 감탄이 나오도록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코로나를 헤치고 여기에 막 놀러오고 싶도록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차근차근 관련 영상들을 올릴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아, 아!